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조리기능장 김선영입니다. 오늘의 한 끼는 전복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요리들이 많죠. 전복 회로도 드시고 전복죽으로 드시고 또 전복 버터구이, 뭐 전복 볶음, 무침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희 가족이 가장 잘 먹는 전복 요리는 바로 전복찜입니다. 네, 전복찜 아주 부드럽게 쪄서 또 쪄진 그 게우하고 만드는 게우 소스에 찍어 먹는 그 전복찜 진짜 맛있거든요. 제가 오늘 파인 다이닝이나 가서만 드실 수 있는 그런 전복찜 노하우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전복이 도착을 했습니다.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도에 해수가 담겨져 있고요. 오, 네, 싱싱하죠. 전복은 어떤 걸 고르시면 좋으냐면 일단 이제 큰 거에 좋은 거는 다 아시잖아요. 살이 이렇게 오므라져 있어야 돼요. 빨판이 딱 붙어서 유리벽에 붙어 있는 것도 신선한 거고요. 서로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싱싱하기 때문에 이제 붙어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전복의 불순물을, 요 빨판에 있는 불순물을 좀 닦아내도록 할게요. 반드시 주방용 솔로 하셔야 돼요. 깨끗하게 씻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이사이에 보세요. 새카만 거 보이시죠? 네, 보시면은 어때요? 명확하게 씻은 거하고 씻지 않은 거하고 차이가 나죠. 오늘은 찜을 할 거예요. 껍질도 이렇게 닦아주셔야 돼요.
전복은요, 입 있는 부분, 그 부분을 세심하게 씻으셔야 돼요.
네, 자, 이렇게 깨끗하게 닦았습니다.
이쪽은 조금 완만하게 둥글고 이쪽은 약간 뾰족하죠. 이쪽에 입이 있어요. 입이 있고 이쪽 반대편에 10시에서 12시 사이 요 부분에 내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하면은 내장이 터지겠죠. 자, 입 있는 쪽. 네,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오, 네, 드디어 <laughs> 네, 나왔어요. 초록색이죠. 자, 이거는 수컷입니다. 확연히 차이가 나죠. 색깔 차이 느껴지세요?
요거는 암컷, 요거는 수컷.
오늘 찜을 할 거는 그냥 이렇게 놓고 찔 거예요.
찜기에 전복을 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직 살아있어요. 찜기에 놨고요. 오늘 저는 다시마 있어서 다시마를 좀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마나 무 있으면은 얹어서 찌시면은 더욱더 좋습니다. 없으면 그냥 하셔도 됩니다. 이 전복찜의 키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뭉근한 불에서 2시간을 쪄줄 거예요. 와, 엄청 오래 찌죠. 부드러운 전복살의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뭉근하게 약한 불에서 2시간 정도 쪄준 거예요. 네, 그렇게 하면 아주 야들야들하면서 부드러운 전복살의 식감을 느낄 수가 있고요. 무슨 소리야, 꼬들꼬들 오독오독 이런 씹히는 식감이 최고지 하시면 전복 회로 드시면 됩니다. 전복을 이제 꺼내 볼게요. 2시간을 쪄봤습니다. <gasps> 와, 전복살 엄청 부드럽거든요. 자, 그러면 저는 처음부터 물을 좀 넉넉하게 넣어서 남았습니다. 자, 쪄진 전복살은요 엄청 쉽게 분리돼요. 살아있는 회는 분리가 하는데 힘이 들어갔다면 이거는 숟가락만 대도 바로 <laughs> 분리가 됩니다. 네, 자, 그런데 한 가지 좀 뜨거워요. 전복살과 껍질을 분리를 했고요. 자, 이제 내장을 좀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네. 아, 뜨겁다. 너무 뜨겁네요. 아, 네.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내장을 이렇게 분리를 하면 찌니까 전복 내장 색깔이 더 명확해지죠. 이렇게 수컷은 황색, 암컷은 짙은 녹색. 못 먹는 부위가 있어요. 예, 불가식 부위라고 하죠. 내장에 모래주머니를 띄워주셔야 돼요. 도대체 모래주머니가 어디지? 네, 내장이 이렇게 기역자처럼 돼 있잖아요. 그러면 그 꺾어진 데, 그 꺾어진 부분에 뾰족하게 좀 나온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조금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네, 이번에는 전복의 이빨과 혀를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빨은 여러분들 잘 아시죠? 그런데 빨대처럼 길게 딸려 나오는 게 바로 혀라고 해요. 이 혀로 전복이 다시마도 먹고 미역도 먹고 한다고 하는데 위생적이지 않다고 합니다. 혀까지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와, 부드럽게 쪄진 살을 한 입 크기로 슬라이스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여러분, 영상 보시면서도 그 부드러운 게 느껴지세요? 오독오독 씹히는 식감을 원하시면 회로 드시면 되고요. 이렇게 부드러운 식감으로 드시고 싶으면은 아주 약불에 2시간 동안 뭉근히 쪄주시면 됩니다. 시간에 정성이 좀 들어가긴 하지만 확실한 맛으로 보답을 하는 전복찜입니다. 비장의 내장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스 엄청 맛있습니다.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가스오다시 또는 다시마물 또는 그냥 물도 괜찮습니다. 밥수저로 6스푼 넣어줄 거고요. 맛술 2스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맛간장 2스푼 넣는데요. 양조간장은 1스푼만 넣어주도록 하세요. 모래주머니 제거한 찐 내장을 넣고 자, 갈아 볼게요.
전복 내장 소스 너무너무너무 맛있는. 이거 꼭 한번 해서 드세요. 진짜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전복 내장 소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내장 소스도 완성을 했으니까 접시에 담아 보도록 할게요. 전복살을 담아 봤고요. 게우소스도 담아 봤습니다. 전복살에 게우소스를 묻혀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어떠셨어요? 전복찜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는 일식 푸딩 달걀찜처럼 뭉근하게 오랫동안 찌는구나 하시는 거 아셨죠? 네, 오늘의 한 끼는 전복찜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맛있는 메뉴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건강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